모든 공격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큰형님.
언제쯤 들어갈 거냐?
준비를 충분히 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 저들은 아직 우리가 온 걸 눈치 못 채고 있어.
그런 것 같습니다. 알았다면 저렇게 조용할 리가 있겠습니까?
영태 형님은 되도록 총은 자제하자고 하신다. 나도 동감이야. 만약을 위해서 저놈들의 완장을 가지고 왔으니까 그걸 차고 조용히 들어가 보자고. 일단 저놈들을 속이고 지부를 급습해서 원만하게 접수를 할 수만 있다면 일 차 성공이야. 그러나 그 지부가 가운데 막사 있기 때문에 성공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영태 형님 말씀처럼 희생은 적을수록 좋다.
하지만 형님, 무기를 쓰지 않고 막 군대나 다름없는 저들을 왜 제압할 수 있겠습니까?
노력은 해보자는 거야. 일단 처음에는 총을 쓰지 않고 들어가 보자. 최선을 다해서 지부를 습격해보고 그 일이 어렵게 되면 그때는 자의책으로 총을 쓸 수밖에. 지도를 꺼내봐. 일단은 우리가 선발대로 진입을 시도한다. 영철이와 만길이 그리고 영길이도 함께한다. 만길아, 가지고 온 저놈들 완장을 나눠줘.
예, 형님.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우린 지금 호랑이 굴로 들어가고 있는 거야. 가지고 온 권총들을 잘 챙기도록 해. 유사시에는 바로 써야 하니까. 술들은 지급했나?
예, 그렇습니다, 큰형님.
아무래도 목숨을 건 싸움이기 때문에 정말 술은 잘 가져온 것 같다.
그래, 때때로 술이란 용기를 배로 부풀려주지 겁을 없애준단 말이야. 준비들 해. 잠시 후에 들어가기로 한다. 각 공격조에 연락을 해. 우리가 먼저 시도를 한다고. 그리고 현장 반응에 따라서 공격의 수위를 조절할 것이라고 말이야.
공격이 시작되면 너희들이 죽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죽어야 된다. 이 맨정신으로는 힘들 거야. 그래서 이 술을 마시게 하는 거다. 어, 어. 아유, 어떻게 된 거야? 왜 공격 명령이 안 내려오는 거야? 어?
작전이 좀 변경되십니다. 한 방에 막 팍 셀락발락 했는데 그럼 희생이 크다 아닙니까? 먼저 형님들이 나아가 집을 점령한다 카대요.
어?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 그럼 오야봉들이 이 총도 없이 맨손으로 그냥 왔단 말이야?
막 일이 잘 안 되면 바로 총을 쏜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각 조장들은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음 명령을 기다리다 카대요.
맨손으로 점령을 한다고? 어려울 것인데. 아무튼 다, 다들 준비들 하자. 어?
그래, 다들 서둘러. 에이, 얼른 얼른 출발하게.
그래.
야야, 얼른 얼른 잘 올라타. 빨리 출발하게.
대원들에게 연락했나?
작전이 좀 변경했다고 연락했습니다. 전부 다 우리 선발대를 주시하고 있다 아닙니까?
자, 시간이 됐다. 놈들은 여전히 반응이 없다. 우린 모두 국군준비대 간부들로 위장을 하는 거다. 일단 집차로 먼저 간다. 가자.
아따 참말로 그냥 오야봉 간땡이 하고 그냥 아 그냥 날 잡아 잡수시하고 그냥 정면 돌파를 해불구만.
어디서 오셨습니까?
이 완장 안 보이나?
아, 물론 알겠습니다. 하지만 김두한 반동들이 올지 모르니까 늘 조심하라고 해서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당에서 왔다. 어서 비켜.
아내 연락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가자.
누, 누구시오? 당신들 누구요?
우린 당에서 나왔다. 여기가 지휘본부 맞나?
맞소만 당이라니 어느 당 말이요? 아니 이 보초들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게야? 당신들은 누구야? 이 밤중에 당에서 누가 왔단 말이야? 소속을 정확히 밝혀보시오. 소속 말이요.
아니 이 자식이 이거 깐깐하게 나옵니다, 형님.
자식이라니? 가만히 있어봐. 당신 김두한 아니야? 그래, 김두한이 틀림없어. 꼼짝들 마! 김, 김두한이다! 김두한이야! 김두한이야! 습격이다! 대한민국 놈들이다! 습격이다!
모두 뒷문으로 도망치고 신장님!
습격이다! 대한민국 놈들이다! 습격이다! 이상! 이상!
어렵겠습니다. 역시 무리예요.
이 자식! 어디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저쪽이야! 저쪽이야! 공격 명령이 떨어졌다! 빨갱이 놈들을 잡으러 가자! 쏴라! 쏴! 쏴! 돌격대는 돌격하라! 돌격하라!
야, 안 되겠다. 막상 우리가 너무 불리해. 밖으로 다시 나가. 위험해서!
연막탄을 던지고 여기 빠져나가자.
연막탄 갖고 온다! 연막탄!
야, 어서 쫓아가! 쫓아가!
대포는 네 힘으로 저 대포들을 꼼짝 날려버려. 왜? 그것이 바로
술탄 가자!
일반 무기고 탄약차를 모두 폭파시켜라.